안녕하세요. 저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SMAT 모듈 B를 공부할 강사 최유연입니다. 모듈 A를 저랑 함께 공부하신 분도 계실 거고 또 독학으로 저 그 자격증을 패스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 모듈 A를 통과하신 걸 여러분께 진짜 축하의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모듈 B도 응시를 좀 해서 자격증을 취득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한테 또 박수를 제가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모듈 A에서 저희가 여러분께 굉장히 강조드렸던 게 바로 자격증만을 위한 자격증 공부를 우리가 하지 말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서비스 경영 마인드를 좀 겸비한 사람으로 좀 다시 태어나보자라는 취지를 가지고 저희가 모듈 A를 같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모듈 A를 취득함과 동시에 더 이상 저는 여러분께 서비스 마인드 겸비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은 정말 이제 어, 서비스 마인드를 겸비한 사람으로 재탄생했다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저는 여러분과 함께 SMAT 모듈 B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는 인생도 그렇지만 자격증 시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자격증 시험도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에스맷의 모듈 B가 어떠한 방향으로 이루어졌는지, 저희가 공부를 하면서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함께 공부를 해 나갈지 바로 OT에서 저랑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모듈 A를 바탕으로 저희가 B, C를 같이 공부를 할 건데요. 여기서 그 B를 선택하거나 C를 선택해서 각각 자격증 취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저랑 같이 공부할 부분은 모듈 B의 서비스 마케팅 세일즈 부분이에요. 어, 서비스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전문가라는 그 확정 아래, 그리고 저희가 서비스 마케팅과 세일즈를 함께 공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자, 서비스 마케팅 관리자가 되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더 이상 여러분께 고객을 응대할 때 어떤 마인드로 해야 되며 어떠한 자세로 해야 되는지 여러분과 그런 부분 가치나 신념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모듈 A랑 다르게 모듈 B는 조금 더 이론적이고 조금 더 원활하고 효, 효율적으로 고객과 응대를 하면서 생길 수 있는 많은 문제들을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좀 관리해 나갈 수 있는지 정말 전문가적인 모습으로 변모해 나갈 수 있는 과정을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지금 응시료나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이 모듈 A를 응시해 보셨기 때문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다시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희는 모듈 B를 통해서 서비스 현장에서 그 고객 관리와 상담 역량을 바탕으로 서비스 유통 관리 및 코칭 멘토링을 통해서 세일즈를 높일 수 있는 서비스 마케팅 관리자를 양성하는 그런 전문가, 내가 서비스를 하고 세일즈를 통해서 나의 서비스로 그 이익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관리하고 그들이 또 서비스 세일즈로 그 이익을 낼 수 있는 관리자로 또 성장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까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저는 이 모듈 B가 사실 A보다는 굉장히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모듈 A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였죠, 여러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패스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셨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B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 자신을 좀 믿고 저랑 함께 같이 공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이렇게 그 모듈 B에서 파트 원부터 파트 파이브까지 어떻게 이 모듈 B가 구성이 되어 있고 도대체 에스맷의 모듈 B는 이 시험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떠한 포인트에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걸 검증하겠는지 그 부분을 저랑 같이 보실 거예요. 제가 자격증이, 자격증 취득이 제 취미라고 모듈 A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격증 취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일단 기출문제예요. 기출문제를 풀면서 그 시험이 어떤 포인트의 출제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지 조금 체크를 해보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그 출제 범위에 대한 큰 그림을 머릿속에 내 지도로 넣어두는 거거든요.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마인드맵입니다. 그 파트 원에서는 서비스 세일즈 및 고객 상, 상담입니다. 저희가 서비스를 통해서 그게 세일즈, 뭔가를 판다는 거에서 이익을 창출하고 고객을 어떻게 상담하는지, 그리고 파트 투에서는 고객과의 관계를 어떻게 관리해 나갈 것인지, 그리고 파트 쓰리에서는 그 고객의 소리와 불평, 불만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 나갈, 나갈 수가 있을 것인지. 보시면 모듈 A에서는 음, 나에 대한 이해, 타인에 대한 이해, 그리고 조금 더 나의, 나를 반성하고 내가 전문가적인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한 나에 대한 관리라고 하면, 그 모듈 B는 이제는 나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내가 그 고객과 소통을 하면서 이 소통이 어떻게 이익으로 어, 이익으로 창출될 것인가를 계속 고민하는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 그러니까 파트 원, 투, 쓰리를 그렇게 진행을 하고 나면 파트 포의 서비스 유통관리라는 부분이 나와요. 저는 모듈 B에서 저 부분을 굉장히 유심히 봤었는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가 어떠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걸 좀 알고 그 포인트 포인트마다 내가 서비스를 하면서 이익으로 창출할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떻게 나, 나올 수 있는지 유통관리 부분을 좀 공부를 하실 거고요.
파트 파이브에 보면 그 성인 학습자의 교육 훈련 및 코칭 멘토링이 들어갑니다. 그 파트 파이브를 보면 아, 내가 전문가로서 또 다른 사람을 전문가로 양성할 수 있는 것까지 이 모듈 B에서 체크하고자 하는구나라는 거를 여러분이 캐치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파트 일, 이, 삼, 사를 통해서 아, 전문가적인 나의 역량을 검증하고 그리고 나 이외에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서비스를 하면서 서, 서비스를 이익으로 창출할 수 있는 전문가로 양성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내가 누군가를 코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모듈 그 에스맷의 모듈 B가 파트 일부터 파트 파이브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고요. 마지막에는 그 총 다섯 개 파트를 모의고사를 풀어보면서 같이 전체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서 아, 모듈 B가 저런 형세, 형태로 구성이 되었구나. 저런 파트에서 이런 부분을 좀 캐치하고 싶어서 아, 이런 이렇게 커리큘럼으로 구성이 되어 있구나라고 여러분이 좀 감만 잡으시면 되고요. 그 문제를 저랑 같이 풀면서 강의 준비하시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뭐 에스맷 시험 구성은 제가 다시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각 파트별로 열 문항씩 나오고요. 그 오십 문제를 칠십, 칠십 분 안에 풀어내는 능력을 갖추셔야 되는데 뭐 A 잘 통과하신 분들이라 제가 더 이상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건 그 계획을 하지 않는 것은 실패를 계획하는 것과 같다는 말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여러분, 이 시험은 자격증 시험입니다. 제가 그 자격증을 패스하는 것은 너무너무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더 강조를 안 할 뿐이지, 자격증 시험은 첫 번째가 자격증 패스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여기 잘 아시죠? 매트 자격증 시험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날짜 보시고 여러분이 어떤 달에 시험을 응시를 할 건지, 내가 B만 응시를 할 건지 아니면 또 공부를 더해서 C를 같이 응시를 할 건지 본인의 계획에 맞춰서 좀 차근차근 공부 계획을 좀 세워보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에스맷의 모듈 B에 OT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저랑 같이 이제 본 강의에서 만나실 건데요. 이제 처음 시작이 어떤 때부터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본인 스스로 좀 확신을 가지고 저랑 함께 본 강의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